안녕하세요. 라사라 technical 디자인 실무교육 7기 수강생 우지웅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발표 내용은 실무 수업에서 배운 내용들을 기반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 중 한 아이템을 선택하여 그 아이템에 대한 proto worksheet를 직접 작성하고 수강생들끼리 바이어와 vendor의 역할을 정하여 가상의 vendor 미팅, 그리고 샘플 수령 후 QC를 진행하여 샘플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보완하여 develop 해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발표입니다. 발표 순서는 kickoff, develop, convention, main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킥오프 단계입니다. 저는 이번 7기 수강생들이 진행할 아이템에 대한 브랜드 명과 컨셉을 정하였습니다. 비록 이미 소유하고 있는 각자의 옷에서 proto worksheet를 작성하는 것이지만 좀 더 명확한 브랜드 컨셉이 있다면 develop하는 과정에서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든 브랜드 이름은 DOEW로 우리는 하고 싶은 것을 한다. Do what we want의 줄임말입니다. 브랜드 name과 컨셉이 정해진 후 22FW에 정해진 컬러칩을 제공받았습니다. 다음은 이번 7기 실무교육 수강생들이 develop한 아이템들입니다. 저는 그 중에 crop 청자켓을 진행하였고 진행할 샘플의 컬러는 blue 데님, 사이즈는 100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develop 단계입니다. 먼저 select한 아이템에 대한 proto worksheet를 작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커버 페이지에는 아이템의 도식화가 들어가 있고 도식화에는 사용할 원단과 colorway에 따라 옷의 구획을 나누었습니다. 또한 사용할 부자재들의 명칭과 부착 위치 등을 간략히 기재하였습니다. 두 번째 안사양 페이지에는 자켓 내부의 부자재들의 위치를 더 정확히 표현했으며 세 번째 페이지에서는 제공받은 컬러칩을 사용하여 blue 데님, 네이비 데님, 화이트 데님 총 세 가지 컬러로 아이템을 기획하였습니다. BOM 페이지의 경우 제작에 필요한 원부자재 정보를 기입하였는데 저는 네이비 데님 컬러와 화이트 데님 컬러에 배색 및 패턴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원단 부분에 100% 폴리우레탄 소재인 비건 leather와 폴리혼방인 패턴 원단을 추가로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전체 디테일 페이지입니다. 모든 스티치를 yellow 컬러로 사용하였고 카라 및 가슴 포켓 부분의 스티치는 더 두껍게 진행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기획한 아이템 중 blue 데님 colorway는 원단 garment washing 처리 전 뒷요크, cuffs 윗부분, 허리밴드 윗부분, 카라 끝부분을 1cm 감싸서 washing 방지를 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아래 사진들은 가공 후에 어떤 washing이 나와야 되는지 reference 샘플 사진을 첨부하였습니다.
다음은 포켓 디테일입니다. 오른쪽 포켓은 top stitch만으로 포켓 모양을 만들었고 왼쪽 포켓은 정상적으로 포켓 및 포켓 flap을 부착하였습니다. 예외적으로 blue 데님 컬러만 오른쪽 포켓 제작 시 가슴에 포켓 부착 후 washing을 한 뒤 포켓을 뜯어내어 실밥 자국으로 포켓을 만들었고 왼쪽 포켓 부분은 washing 전 데님 원단을 뒤집어 시접 부분을 밖으로 빼고 봉제하여 low cut 처리하였습니다. 또한 blue 데님 컬러의 cuffs와 허리밴드 부분도 왼쪽 포켓과 같은 디테일로 진행하였고 칼라 부분은 low cut 처리만 하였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는 blue 데님 컬러 샘플 제작 시 혼동되지 않도록 reference 샘플의 디테일 사진을 첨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POM 페이지는 각 부위 치수를 뒤에 있는 사이즈 스펙 차트와 함께 코드화시켜 제작 시 혼동이 없도록 작성하였습니다. Proto worksheet 제작 후 vendor 측의 샘플 납기일을 6월 8일까지로 정하여 샘플 제작 의뢰를 하였고 제가 직접 저의 vendor 역할을 해준 수강생에게 제작 의뢰 메일을 보냈습니다. 다음으로 컨벤션 단계입니다. 6월 8일에 샘플이 제작되었다는 가정하에 샘플을 수령하여 QC 전 샘플 사이즈 측정과 작업 지시서와 다른 점이 있나 사전 체크하고 6월 10일에 샘플 리뷰 및 QC에 들어갔습니다. QC 이후에 코멘트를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fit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좌우 어깨 너비가 달라 언밸런스 해 보이는 점, 디테일적인 부분으로는 단추의 위치가 앞중심선에 많이 틀어져 있다는 점, 단추를 잠그었을 때 QQ가 작아서 앞중심이 온다는 점, 카라 앞섭 부분 패턴이 맞지 않아 뜨는 현상, 오른쪽 가슴 포켓 부분이 우는 현상 등이 있었습니다. QC 이후에 변경된 스펙이 fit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아 fit 샘플이 아닌 PP 샘플 스펙으로 기재하고 문제없이 final 스펙으로 확정지었습니다. 확정된 final 스펙을 준수하여 grading 스펙을 확정지었습니다. 다음은 메인 단계입니다. 먼저 커버 페이지에는 디자인적으로 크게 달라진 뒷소매에 추가된 다트 2개를 수정하였고 안사양 부분에는 QC 때 지적받았던 가슴 포켓 우는 부분을 방지하기 위하여 안쪽에 포켓 분량의 원단을 덧대어 달라고 기재하였습니다. 디테일 페이지에는 추가된 다트의 위치를 기재하였고 변경된 치수 등을 알기 쉽게 빨간 글씨로 기재하였습니다.
QC 코멘트를 정리한 것과 작업 지시서에 변경된 부분을 수정한 main worksheet를 메일에 첨부하여 vendor 측에 전송하였습니다. 다음은 time and action 차트, cost 차트입니다. 실무에서는 on time에 업무를 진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 기수는 작업 지시서 작성 전 차트를 만들어 놓고 시작하였고, 저는 on time에 제때 제출 및 작성하여 크게 차질이 없었습니다. 또한 브랜드에서 지정한 원가율인 22%에 벗어나지 않게 생산가 및 판매가를 맞추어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 시간에 직접 샘플 리뷰를 해보고 샘플 사이즈 측정 및 도식화와 다른 점을 서로 의논하는 동영상을 첨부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